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곳은 제주도 서귀포시 서홍동에 위치한 황우지 해변입니다.
12 선녀탕 12선녀탕이 아니지.
이 해변을 따른 둘레길을 가다 보면 약간 내려가면서 황우지 선녀탕이라는 경승지가 있습니다.
설악산에
애돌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애돌개를 내려다보면 왼쪽으로 길이 나 있는데 그 왼쪽 길을 따라서 둘레길을 걷다 보면 약 100m 이내 거리에 선녀탕이 나옵니다.
황우지 선녀탕. 물이 아주 파랗게 선녀탕.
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는 그 애돌개도 보이고 황우지 해변도 보이는 위치입니다. 둘레길을 좀 따라가다가 내려가면 이렇게 인공적으로 만든 것처럼 보이는 작은 연못처럼 보이는 곳이 이 선녀탕입니다. 바위에 둘러싸여 있어서 물이 잔잔하고 깊이도 제법 있어서 물이 푸르게 보입니다. 여름철에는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. 지금은 조수간만에 의해서 물이 좀 빠진 상태로 좀 고여있는 상태인데요. 물이 들어오면 요 작은 연못까지도 물이 차 올라오는 거로 보입니다. 여름철에 해수욕할 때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좀 숨겨져 있어서 전문가가 아닌 사람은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.
이게 잘 안 나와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